자, 제 2회 철이를 이겨라. 예, 이번에도 뭐 똑같고요. 참여 방법 다 똑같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첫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컷! 자, 첫 번째 게임 가겠습니다. 이분은 플레 분 탈론장인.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손 처음에 안 풀렸을 때 도전해. 참고로 저번 중에 3패는 손이 안 풀렸을 때 다 닦았습니다. 지금 딱 손이 안 풀렸을 때예요. 그리고 CS가 55개로 바뀌었어요. 그 점 숙지해주세요. 일단 유튜브로 다 남기겠습니다. 이거는 편집자가 좀 고생할 수도 있는데, 예, 그건 편집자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편집자가 알아서 하겠죠. 아, 이거 2타를 맞으면 안 되는데 2타가 너무 아프다. 손이 안 풀렸을 때 딱 지금이 좋습니다. 웬만하면 575RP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웬만한 스킨이 없기 때문에 좋은 스킨들 한정판 애들이 안 나와서 575RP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스템 정비 충전 완료.
와, 이걸 피해? 잘 가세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laughs> 수고. 초가스 미드야? 초가스 미드는 어떻게 상대해야 되냐 이거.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
일단 아주 조심스럽게 잘하고 계세요. 10점입니다. 일단 지금까지 플레이. 아이고, 이게 킬만 따면 되거든. 약간 초가스도 말파 같은 그런 느낌이야 원래. 이게 진짜 한방이야 한방. 그런 거 없어. 초가스도 말파야. CS? 필요 없어. 아, 필요 있긴 한데, 필요 있긴 해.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피를 깎아서 이긴다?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그러기엔 피가 내가 좀 많은데.
전기 맞춤.
미드 초가스는 좀 오랜만이네. 초가스가 은근히 붙으면 아프거든요. 근데 안 붙으면 돼.
이건 밴들시티의 몫이다.
붙으면 아프니까 안 붙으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GG! 철이 레넥톤 어때? 럼블 대 럼블은 너무 재미가 없어서. 그래, 레넥 하자. 야, 쎄. 럼블 상대할 때 너희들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니? 럼블 개사기다.
필각이다. GG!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이블린이야? 아이씨. 아니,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래. 가해. 아야, 아, 뭐야, 너. 아, 이거 일부러 피 채우려고 하는 거지, 이거. 아니, 뭐 이렇게 세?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세요, 이블린 1레벨 때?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또 긁는다. 아니, 저 진짜 완전 개사기네. 아니, 뭐 저런 챔이 다 있어. 아, 그러지 마세요. 아이씨. 아니, 진짜 미치겠네. 저런 챔프 나 처음 보네. 미치겠네. 아니, 화가 날라해. 아, 진심으로. 수고하셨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이블린 정글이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번에 렉사이에요. 옛날에 렉사이 좀 사기였는데, 렉사이 정글장인 분들이 그래도 참여할 수 있게 최대한 좀 컨텐츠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까처럼 이블린도 있었고, 근데 이블린이 진짜 1레벨 때 세네. 라인 이블린이 6렙 되면 내가 질 것 같은데 좀 미리 내가 이겨야겠는데. 약간 이블린 장인이랑 비슷한 느낌이야. 야, 너 CS 안 먹지 임마. 해야죠? 야, 너 CS 연기야 임마. CS 안 먹네. 킬각만 보려고 하네. 들어와 임마. 아, 뭐 이렇게 세. 아니, 나 열관리 잘못했다. 아까랑 틀리게 했어. 좋다 임마. 아, 나 이거 실수할 것 같은데? 좀만 더 잘해야겠다. 아니, 방금 열관리로 이길 수 있었는데 잘못했다. 살릴게요. 에이, CS 연계야. 아, 이거 나 그냥 CS로 끝내야겠다. 이거 안전하게 해야겠다. <laughs> 아니, 나 이거 불안해 죽겠네. 수고하셨어요. 그래도 CS로 안 끝났네. 그지? 뭐야? 너 왜 챌린저야? 티어랑 라인 두 개. 두 개 말해야 돼요. <laughs> 솔 체리야? 아, 가자!
자, 오랜만입니다. 제드랍니다. 제드를 플레이한다고 하고, 자, 스킨은 당연히 슈겔럼으로 들겠습니다. 그리고 전 탈진 들겠습니다. 내 룰이야. 내가 잘 써야지. 자, 갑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빡게만 할게요. 평소대로. 근데 나도 여러분, 저도 원래 첼 출신이에요. 에? 나도 비릴만 해. 어? 그마 500점까지 올려놨단 말이야. 시즌 마무리할 때. 나 못 믿은 애들 내가 혼내줄게. 나도 나름 시즌 9 때 금마 500, 시즌 4 때 챌린저 600, 나름 기록이 있습니다. 여러분, 날 무시하면 안 돼요.
희망 하나면 충분해. 아, 그리고 이 강철 갑옷 정도?
아, 타워. 아, 타워 맞으면 안 되는데.
한계 시스템 정비.
아, 잘 쏜다, 은근. 스킬 샷 잘하는데? 아, 피 상황이 너무 나쁜데? 이거 나 CS로 이기겠다. 아, 그래도 킬각 잘 본다, 야.
아직까진 말이야.
수고하셨어요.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스펠 안 사용하겠습니다. 라인 어디 가세요?
너무하네요.
<laughs> 아니, 뭘 너무하네요, 야. 도와드리는 거예요. 아, 귀인이에요, 귀인. 만약 챌린저가 있으면 그 밑에 이제 챌린저도 계시는 거죠. 제 룬도 하나 골라 주실 수 있나요? 결의, 마법, 영감 등등 하나 골라주세요.
아연이라도 그건 좀.
아니, <laughs> 골라주세요. 선생님, 스킨 드리고 싶어서 좋은 취지입니다. 영감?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스페셜 매치입니다. No spell. 그 챌린저 분이랑 상대했듯이 이분도 웅장한 노래 틀어주시고요. 자, 빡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뭘 매겨 매기긴, 난 진심이야. 자, 일단은 승리랑 패를 하겠습니다. 승패.
오늘 챌린저 왔는데 이분도 챌린저야. 지금 챌린저여가지고 밑에서 챌린저, 위에서 챌린저. 아니, 매기는 게 아니야. 이분은 내가 너무 나한테 너무 소중해서 스킨을 드리고 싶어서 뭔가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자, 빙결 들겠습니다. 빙결이랑 과잉성장, 그리고 재생의 바람에 스킬 가속, 완벽한 타이밍에 우주적 통찰력 비스켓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구독을 취소해? <laughs> 내가 좋아서 내가 드린다는데. 난 이분 진짜 좋아해. 평소에도 내가 긴말 한다니까. <laughs> 이분 너무 귀인이어가지고. 이번에도 개빡경 가겠습니다. 자, 비아 세컨드로 들어갈게요.
아, 점멸 뺐다.
구락 간다. 저 사람 저렇게 구락 간다. <laughs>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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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지인다운 생존 방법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예? 이런, 그래, bluffing 같은 거 이런 것도 생존 방법이라니까. 티어에 따른 생존 방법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 적으세요 다들. 어? 우리 다 배워야 돼요. 방금 들었어? 방금 뭐라고 했어? 아, 점멸 뺐네.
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생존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채팅 러쉬 무조건 필요합니다. 배워야 돼요 하나씩. 자, 승패 어떻게 되셨나요? 승패 보여주세요. 자, 94대 6. 예, 94대 6. 좀 안타깝네요. 어우, 이거 초시계도 있네. 아이템 3개나 있네 나. 갑시다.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아이, 불안해. 어디 있어요?
와우, 친구들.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laughs> 아이씨, 왜 이렇게 아파? 룬 뭘로 들었어? 룬 잘 들었는데? 어! 어! 약간 멀었어요. 아깝습니다. 방금은 좀 멀었어요. 아, 레벨 먼저 찍으시고. 어우! 어우, W 안 찍으셨습니다. 저를 위해서 한번 봐주는 거죠. 예, 저를 위해서 한번 봐줬습니다. W 일부러 안 썼어요. 저를, 오! 일부러 bluffing까지 한번 덤벼봐라. 일부러 E를 빼주겠다. 방금은 엄청 심리적으로, 그래서 바로 덤볐습니다. 결과는 안 좋았지만요. 아, 체력이 올라가면 어휴! 근데 좀 아쉽긴 했어요. 좀 너무 W를 빨리 썼는데. 야, 이거 잘하시는데? 근데 타워를 너무 많이 많이 맞으셨어요, 일단. 점화로 막을 수 있다. 아, <laughs> 점화로. 오케이. 점화를 걸면 약간, 그쵸. 뭔가 괜찮죠. 마음 심적으로. 점화를 걸면 상대방이 심리적으로 이렇게 도망가거든. 오케이. 도발 행위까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잘하고 계세요. CS 안 먹을 때는 뭐라도 해야 돼. 이게 도발이라도 해야 돼. 여러분들 배우세요. 여러분들도 <laughs> CS 안 먹을 때는 채팅 치지 말고 도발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 CS 먹을 때도 스킬은 써야 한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이게 아이언이 예측이 안 돼가지고.
아, 나 이거 CS 안 먹어야 되는데? CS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CS로 끝난단 말이야. 아니, 이거 먹으면 졸지 아이언을 <laughs> CS로 이긴 남자가 된다고. 아이씨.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아, CS를 못 먹어, 이거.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아, 다행이다. 고마워요. 아, 54개. 아이고, 진짜. 뭐야, 금화야? 미니나르? 어디서 많이 봤는데. 나르 하시는 분이었나? 나르로만 500점까지 올렸어? 크, 멋있네. CS 먹기 연습이야, 이건 뭐. 원래 장인대전은 원래 CS 먹기 싸움이지. 그렇게 킬각이 막 나오진 않아. 아, 역시 CS 잘 드시네. 나 그렇게 압박했는데도 역시 장인이라서 그런가. 장인분들은 이제 나 빼고 CS, 나도 장인이긴 한데 나는 CS를 잘 못 먹거든. 다 잘 드세요. 항상 생각한 건데 저는 잘 못 먹습니다. 레벨 6대 커브 치겠는데요. 다이브? 이길 것 같은데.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제 2회 네, 철이를 이겨라는 끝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